안녕하세요. 어쩌다농부입니다. 지금 저희 집에는 이 아이가 15년 된 행운목이에요. 근데 올해도 이렇게 어김없이 꽃이 피었답니다. 어, 작년에 이 아이가 키가 너무 많이 커지길래 제가 여기 주지를 잘랐어요. 그랬더니 작년에는 꽃이 안 피더라고요. 그러더니 올해는 와 <laughs> 이렇게 주지가 쑥 올라온 부분에서 이렇게 꽃대가 나왔고, 지금 이 아이는 이렇게 행운목 두 줄기로 자란 아이거든요. 너무너무 날씬하게 <laughs> 이렇게 대가 쭉 올라왔는데, 이렇게 쭉 올라와서 와, 꽃이 이렇게 피었답니다. 근데 지금 향기가 집안을 완전히 집안에 진동을 하고 있어요. 와, 너무너무 예쁜 꽃이 이렇게 피는 아이고, 음, 이 아이는 지금 한 심고 나서 7년 뒤부터 핀다 하더라고요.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15년 됐잖아요. 그러니까 이 아이가 진짜 한 그렇게 8년 전부터 계속 피웠던 것 같아요. 그때부터 계속 피다가 작년에 한 해 저거를 잘라주는 바람에 한 번 안 폈고, 그리고 지금 계속 해마다 이렇게 꽃이 피고 있고, 그리고 이 아이는 낮에는 오므리고 있거든요. 근데 뭐 야래향 뭐 그런 것 같이 밤이 되면 이렇게 저녁 때 되면 활짝 꽃이 피면서 너무너무 향기도 좋고, 그리고 꿀이 <laughs> 무지 많이 뚝뚝 떨어져서 바닥에 수건을 받쳐놔야 된답니다. 완전히 끈적끈적하게 꿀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요. 이렇게 지금 두 줄기에서 꽃이 이쪽은 좀 살짝 덜 폈거든요. 지금 이제 몽오리들이 이제 올라오는 중이고, 와, 너무너무 예뻐서 여러분들께 <laughs> 보여드리는데, 행운목 꽃을 못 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. 제가 저희 집에는 이렇게 행운목이 계속 피니까 다른 집 행운목도 피는 줄 알고 <laughs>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했었는데, 이 꽃 보는 게 굉장히 신기하고 정말 행운이 찾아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시나 봐요. 그래갖고 행운목 꽃을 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<laughs> 많으시더라고요. 우리 집에 꽃이 핀다고 했더니. 자, 저희 집에 행운목 꽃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영상으로나마 그리고 향기는 <laughs> 전해드리지 못해서 너무너무 아쉽네요. 정말 정말 향수보다도 진하고 백합 향처럼 진짜 굉장히 굉장히 너무너무너무 진한 그래서 문을 열고 있어야 돼요. 너무너무 진해서 그냥 닫고 있으면 취할 정도로 굉장히 진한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들도 15년 된 행운목에서 핀 행운목 꽃 보시면서 여러분들도 행운이 있으셨으면 좋겠어요. 행운이 찾아오기를 모든 분들께 바라드리면서 영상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